안녕하세요. 정인성의 커피생활의 정인성입니다. 국룰 스페셜티 커피 레시피 다 아시죠? 40, 60, 60, 60. 우선 20g의 커피를 사용해서 2배인 40g의 물로 뜸을 들인 다음 30초 단위로 3배인 60g의 물을 3번 나눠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피양의 4배에서 5배 정도 되는 물을 희석하시면 따뜻한 레시피가 되고요. 아이스는 서버에다가 얼음을 담아 두신 다음에 커피 레시피를 진행하고 얼음컵에다가 옮겨 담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내리시면 커피 맛없을 수가 없어요.